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천재 가수 황영웅의 새로운 자작곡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곡은 마치 드라마 OST처럼 감정이 가득한 아름다운 멜로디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노래는 언제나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희망을 주며 그의 음악을 듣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는 황영웅이 직접 만든 곡으로 서정적인 가사와 멜로디가 인상적입니다. 짧은 하이라이트만 듣고도 눈물이 날 정도로 감동적입니다. 이 곡은 삶의 고난과 기쁨을 이야기하며 그 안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어 줍니다. 특히 인생이란 나무에 기대어 살거나 이 또한 지나갈 시간이라는 가사는 우리 모두가 겪는 어려움을 잘 표현하고 있죠. 최근에 비가 내리면서 가을의 정취가 깊어지고 황영웅의 앨범과 신곡을 들으며 더욱 그리움을 느낍니다. 그의 노래는 마치 새벽의 빛처럼 우리 마음속에 따뜻한 감정을 안겨줍니다. 매일매일 황영웅의 노래를 듣고 싶고 그의 음악이 우리의 삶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팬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 없었다면 황영웅도 이렇게 성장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음악을 통해 함께 삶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진정으로 사랑받아 마땅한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노래는 우리에게 벅찬 감정과 아픔, 그리고 끝없는 사랑을 느끼게 해줍니다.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를 끝까지 듣고 싶다는 마음이 더욱 간절해집니다. 이 곡은 황영웅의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 있어 듣는 이마다 각자의 감정을 떠올리게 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